난 진 진짜 좋은 거 같은데. 형 어디 강씨야? 강씨 두 개밖에 없지 않나? 강씨의 구십오 퍼센트가 진주 강씨일걸요? 아 맞다, 님들은 그 자기 이름 한자로 쓸 수 있어요? 나 한자로 나 진짜 학교 다닐 때 매년 외웠거든요? 매년 외웠는데 매년 까먹어. 너무 어려워 내 한자. 강, 강, 강 한자. 아마 성강일 테고요. 그죠? 강찬. 찬이 있잖아요. 도울찬이었나? 반찬찬은 아니야. 반찬찬은 아니고 길일찬 아니면 도울찬인 것 같은데. 와, 이거 또 오래되니까 기억이 안 난다. 용, 용자가 이제 어 앞에 뭔가 있었어. 요거였던 것 같아. 녹일용이었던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닌데 녹일용이었던 것 같은데. 아, 민증 보면 나온다고? 나 지금 민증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나 요즘에 운전면허증으로 대용하고 다녀가지고. <laughs> 민증 집에 어딘가에 있는데 민증이 없어. 그치 그치. 나랑 똑같은 용 쓰는 사람 있네. 저거 졸라 어려워. 못 외우겠어. 학교 다닐 때 무시당했어. 너는 네 이름 한자로도 못 쓰냐? 하면서 막 한자 그거 있잖아요. 사는데 아무런 도움도 안 돼요. 개 같은 거. 영어 하세요 영어. 영어로는 쓸 수 있어. 강찬용. 강찬용. <laughs> 영어로는 쓸 수 있어. 한자로는 못 쓰지만. 옛날에 있잖아요. 용이 요건데요. 사람들이 맨날 용 쓰라고 하면은 요렇게 많이 썼습니다. 이건 영이에요. 파닉스 모르십니까? 이건 이게 용입니다. 코르키도 무라마나 가는 캐릭인데 무라마나가 좀 사기긴 해. 일단 미드 좋은 픽 좀 생각 좀 해놔야 되는데 미드는 카운터 치는 게 제일 좋긴 해. 아니면 그냥 미션각 보고 코르키 하는 것도 코르키 선pick으로 괜찮거든요. 일 픽이니까 코르키 하자. 무난하게. 님들 강아지 취향 뭡니까? 허스키 있고요, 시바견 있고요. 기본이요? 기본이 국룰이야? 아 이거 크로마 있는데 이거 쓸데가 없네. 그만 얘기해. 확 그냥 아케이드 코르키 해버리기 전에. 정복자 디플 아지르 근본 없네. 죽여야겠다. 일 레벨에 이 찍고 싸우면 누가 이길라나? 정복자니까 내가 이길라, 이기지 않을까요? 치속이나 칼날비면 내가 지는데. 일로 와봐. 내가 이긴 거 모르고 있을 거야. 두 대. 이득 봤다. 나는 기발이고 도란방패라서.
잠시 후.
비둘기야 먹자.
아니야, 이거 쟤 포션 먹어서 그렇지. 이거 내가 딜교 잘했어. 귀여워.
비둘기야 먹자.
말도 안 돼. 이게, 이게 토스대? 발키리 썼잖아. 아지르 노궁.
라인 밀어, 라인 밀어. 이 새끼 죽여, 아지르도. 포킹. 안되겠다. 야야, 안된다, 안된다. 그분 빠졌다.
어?
야! 아.
안녕 친구들, 빵빵이 아저씨야.
아, 내 집. 아씨.
후, 비둘기야 먹자.
아씨. 환장하겠다, 진짜. 어? 환장하겠다, 리신도 진짜. 어라? 어? 이게 뭐야? 아씨. 아, 뭐 이렇게 되냐, 게임이. 어, 무리한다, 아지르.
어?
어, 무리한다. 나 강찬밥이야. 이 대이 교환. 텔포 타줘야 되나? 아, 텔포 애매한데, 이거. 뒤에, 뒤에 아지르. 어? 아, 이건 뭔 버그야, 씨. 제발, 이기고 싶다. 아지르 없을 때 싸우던가. 얘네들 약간 다 잼신에 그냥 잼스포츠에다가. 아씨, 아지르 있어.
아, 진짜 미치겠네. 아, 나 템 조금만 더 나오면은 데미지 팍팍 잘 박힐 것 같아. 그냥 아지르 빼고는 다 약해 지금 보니까. 많이 비볐어, 많이 비볐어. 골드 차이 별로 안 날 것 같아. 간다 나! 봤어요? 이퀄라이저 개사기인 거? 또 싸운다, 또 싸운다, 또 싸운다. 일로와. 까비! 오든가, 씨, 아지르 새끼야. 와, 들어와. 어? 좆같은 게임 진짜. 자! 지금 미스포춘이 멋 모르고 오거든요. 어? 잠깐만요, 그어버리게요. 어? 쉴드! 이거 이득인데? 어? 이거 이득이야. 가엠 뺐잖아. 가엠 빼고 어 타워도 밀고 드래곤도 먹고 살아남은 텔도 되고. 어차피 솔랭은 있잖아요, 레벨들이 다 비슷하고 성장이 다 비슷해서 뭐 미드 정글 교환해도 반반이야. 쪼여 쪼여. 삼각으로. 아, 이거 그브가 어딨어? 아지르 어디 갔어? 덤벼. 라인전에서 아주 그냥 깔쭉깔쭉 깔짝깔짝 잘 거리더만. 깔짝깔짝 잘 거리더라고. 일로와.
피해주고.
가엔나 비리디. 흔들리지 않아.
어.
집중하세요.
일단 좀 타워부터 깰까?
라스리안 온디.
놀지 말고 타워부터 깨고 놀자.
흔들리지 않아.
헛! 어? 아씨.
사에네사 평화가 함께하세요.
아이씨. 야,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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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다 빠졌어, 다 빠졌어. 안 되지. 와, 진짜 저거 저거 어떡합니까, 저거 저거 저거. 어, 트롤 어떡해요, 트롤. <clears throat> 아펠이 살려줘서 트랩 타워로. 대박. 센스 플레이. 승급전 이 승 이 패. 미저렌 빙의하기? 마스터가 뭐 별거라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할.